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토끼띠의 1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토끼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하늘과 땅의 복을 다 받는 사랑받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다 잘 되어가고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동안 사랑과 응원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2025년도 1월달 총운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 스스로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되며 사람으로 인해 웃고 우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좀 더 신경 쓰시고 주의점이 있으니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3년생 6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문서의 변동이 있어 새로운 것이 다가오게 되며 기회를 잡는 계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으로 여러 가지를 손댄다면 중도에 포기하는 안타까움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운이 들어오게 되면서 순조로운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본인의 사업 능력도 좋아지며 주변의 인맥으로 인해 많은 도움도 받게 되면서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며 지금의 위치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일을 해 나가시면 순탄한 사업운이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면 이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이 순조롭게 되어가나 본인의 주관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르게 되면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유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사에서 현상 유지나 또는 소소한 일 등은 꾸준히 되어가는 운이 됩니다. 경쟁 대상이나 방해꾼이 사라지게 되면서 본인이 주목받게 되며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가는 시기입니다. 조급함을 버리시고 매사에 성실히 해 나가신다면 형통할 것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를 주기에는 우려되는 문제가 있으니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상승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큰 재물운은 아니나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돈으로 인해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과소비나 욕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돈거래 또한 금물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는 없습니다. 금전적으로 비교적 길한 운세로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돈이 필요할 경우 가족이나 친척으로부터 급한 돈을 융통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나 투자는 시간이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으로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 자격증 시험 등에서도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며 취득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어떤 것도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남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은 본인의 자리를 지키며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좋은 지인을 만나면서 좋은 정보를 받게 되며 이익도 얻게 되는 운세입니다. 본인이 작은 손해를 본다는 생각으로 인간관계에서 대처한다면 더 큰 운이 따르게 됩니다. 이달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되며 활발한 사회활동을 해 나가시면서 사회적 지위도 얻게 됩니다. 그동안 사람들과 친목을 돈독히 한 덕을 보게 되는 달입니다. 시간을 내어 주변 사람들을 챙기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지출이 늘어날 수가 있겠으나 나중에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단 사적인 일로 인해서 공적인 일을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전반적으로 대인운이 상승해 나가는 시기로 그들로 하여금 얻는 것도 많겠고 매끄럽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노력의 결과를 주변에서 인정받게 되며 또한 주위 동료들을 배려하니 사회적 지위도 높아지게 되고 일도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작은 어려움이 와도 노심초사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서 일을 해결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주위에서 본인을 도와줄 것이며 그 도움으로 일의 실마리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처리하지 못했던 일이나 골치 아팠던 문제들이 처리되어가며 순조롭게 일이 흘러가면서 뜻한 바를 이루게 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일 등도 다가오게 되는 달이 될 것이니 항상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관계에서 그동안 서로 소통이 안 되었던 사람은 작은 노력으로도 소통이 될 것이며 좋은 일 등도 생겨나는 시기입니다. 전반적으로 평온한 달을 보내시게 되는 운입니다. 건강운도 양호한 시기이나 과신하지 마시고 늘 꾸준한 관리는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가 있으니 언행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이 넓은 천지에 일신을 의지할 곳이 없으며 수고를 해도 이익이 없으니 마음이 심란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1951년생 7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 된 일인 듯 싶어서 웃고 즐기다가 공든탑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 항상 모든 일에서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계산이 앞서다 보면 더 큰 것을 놓치게 될 수가 있으니 지나친 욕심은 버리시고 지금의 일에서 신중을 기하시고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은 들어오나 이득이 매우 미비해지기 시작하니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늘에 먹구름만 가득 차 있고 노력의 결실이 보이지 않으니 답답한 마음에 하늘만 보게 되는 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급한 마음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노력한다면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재물운은 보통 정도입니다. 이달에는 재물 관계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냉정하게 생각하는 판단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재물이 쉽게 나갈 수도 있으니 꼼꼼하게 잘 챙겨두시길 바라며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는 금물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손해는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 투자나 투기 등은 좋지 않습니다. 욕심을 버리시고 지금의 금전을 지켜나가는데 주력해야 합니다. 또한 어떠한 문제 등에 따라서는 본인이 고수해왔던 마인드를 바꾸고 가족과 상의하고 결정하는 것이 본인에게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에게 작은 부담감을 느끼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과 갈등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인내하시고 좀 더 배려하는 것이 현재의 답이 됩니다. 괜히 흥분하여 싸움으로 일을 번지게 한다면 구설수에 휘말리게 될 수가 있으니 자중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분쟁은 생겨도 크게 번지는 일은 없겠으나 언행에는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본인의 의지나 노력이 있다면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인덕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큰 불편 없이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해나가십니다. 모든 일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도 자신감을 길러야 할 것이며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본인의 인내와 냉정한 판단력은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는 데 필수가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정이 평안하지 않고 작은 다툼이 있으니 안정적이지 못한 상황입니다.
본인의 배려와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만 있다면 큰 굴곡 없이 무난히 이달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과도한 업무나 또는 여러 가지 일 등에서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피로 회복을 위해 노력하시고 음주와 흡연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작은 질병으로 고생할 수가 있으니 규칙적인 식습관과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각종 안전사고에서도 주의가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7년에 가물었던 땅이 단비를 만나게 되니 이보다 기쁜 일이 없겠습니다. 이분들은 하시는 일 등에서 길함이 있으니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고 재물도 따르며 공명을 얻게 됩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